최근 좋지 않은 병에 걸려 바이크를 판매하려고 합니다. 경기도 수원에 위치하고 있는 바이크샵에서 좋은 가격으로 구매해 주신다고 해서 수원으로 향하기로 합니다. 지난 일 년간 함께한 바이크를 떠나보내려고 하니 뭔가 아쉽습니다. 그렇게 대략 한 시간 정도 달려 경기도 수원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수리점이고 다른 위치로 가야 하네요.
이건가요?
천육백 지티 보신 겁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저는 기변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성함이랑 주민번호, 생년월일 그리고 이제 전화번호 쓰시고 여기 이제 성함 사인 해주시면 돼요.
엠비씨에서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이제 쇼룸처럼 신차 신고차 판매하는 곳이고 여기는 수리는 안 하고 딱 판매만 해요.
아, 신차도 판매하세요?
네, 신차도 판매하고.
그렇게 속전속결 제 바이크를 대차로 BMW K 천육백 지티를 구매하기로 합니다.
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제 거죠.
아, 예. 아, 예. 할 수 있는 거 다 하셔도 돼요. 저기 파츠 클리너랑 걸레 좀 갖고 여기 살짝 파츠 클리너 닦아주시면.
네.
구매를 완료했으니 스티커를 먼저 붙여줍니다.
지금 엎어지면은 사장님이 인수하시는 거예요?
아, 예, 그렇죠. 아, 어, 손 떨리고 있어.
<laughs>
어. 공공구팔. 열심히 잘 달려라.
모토라드에서 하면 요거 비엠더블유로 엠블럼으로 해주던데, 그쵸?
그렇죠. 아, 이거 하나 있나?
별거 아닌데 물어보더라고요.
아, 기다려봐요. 별거 아닌 거 내가 하나 있어. 다시 시작. 자, 이제 다시 왔어요. <laughs> 이거 마크도 센터가 중요하대.
그렇게 번호판까지 달고 출고가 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이제 이 친구와 콘텐츠를 찍으려 하니 벌써 설레이기 시작합니다.